자, 지금은 트로트 때 부킹이 됐습니다. 저도 이제 몇 년 만에 무도장 갔고 집안일이 바빠가지고 보통 남자고 여자고 60 넘으면 집안일이 대소사가 많아요. 뭐 결혼식 해야지, 장례식 가야지, 뭐 돌잔치 있지, 손주잔치 있지. 무도장 가기 힘들어요. 했는데 여성분도 몇 년 만에 왔다고. 근데 트로트 때 부킹이 됐어요. 그때 풀어가는 거 트로트 때 부킹 됐습니다. 자, 트로트 때 부킹 됐습니다. 자, 이렇게 안 하는 게 좋아. 왜냐면 서로 첫 상견례니까. 자, 지루박으로 갑니다. 트로트 때 부킹 됐어요. 4번 발 한번 주고. 지루박으로 쳐주시면 좋습니다. 지루박으로. 편안하게. 트로트 때 부킹 돼가지고 저도 오랜만에 갖고 무도장에 살포시 살포시 한번 쳐보는 거예요. 지루박으로 트로트 때 부킹 됐어요. 이거는 기본 발입니다. 1번 발. 1번 발은 들어줄 수도 있고 돌려줄 수도 있어요. 1번 발은. 이렇게. 자, 이 손으로 할 수도 있고 이 손으로도 할 수 있고 1번 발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틀어줄 수도 있고 이렇게 틀어줄 수도 있고 틀어줄 수도 있고 돌려줄 수도 있고. 자, 이쯤에서 4번 발 주는 거야. 4번 발. 자, 트로트 부킹이 됐습니다. 백 스텝. 자, 다음 곡은 지루박이에요. 그것도 알고 있어야 돼. 다음 곡이 뭔지. 그래야 작전을 세우죠. 댄스도 작전이 필요합니다. 춤추시면서 여성이 잘하는지 다음 곡을 출 건지 아니면 요거로 그냥 끝낼 건지 그것도 생각하시고. 이거는 역회전. 여자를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고, 또 4번 봐주고. 자, 이제 이쯤에서 트로트 들어가는 거예요. 이쯤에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여드릴게요. 1번 발 건너가고. 자, 이쯤에서 탁 막아주는 거야. 그래서 트로트. 이제 이쯤에서 트로트. 이렇게. 트로트. 사람 많으니까 많이 못 가요. 살짝 이렇게 트로트 해주는 것도 되고, 그네 태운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여성의 실력을 모르니까 여기서 탱고를 주기 전에 사람이 많으니까 많이, 많이 못 가죠. 요 정도. 사람이 많으니까 요 정도만. 자, 탱고를 많이 치지 말고 제자리에서 이렇게, 제자리에서 이렇게 여기서 반 논데 좁은 데서 다시 트로트 끝나가니까. 자, 바로 지루바 한 곡 더 가겠습니다. 요쯤에서 이제 대부분 세 곡은 놀아주니까. 자, 지루바 갑니다. 1번 발, 1번 발, 1번 발, 2번 발, 4번 발 주고, 4번 발, 5번 발, 자, 5번 발. 돌기, 여자 도르기 힘들거든요? 그럼 5번 발, 또 5번 발. 만약에 양손 잡고 하고 싶어. 이렇게 양손 잡고 5번 발. 그대로 5번 발. 자, 여기서 또 4번 발. 쉬는 거야. 자, 터널 발 한번 갈게요. 터널 발. 한 번 더 가도 돼요. 막아주고. 자, 기술을 한번 주고 싶으면 주기 전에 모시기 한번 주면 좋아요. 모시기. 모시기. 편안하게.
그대로 들어서 3번 발. 자, 다시 3번 발, 7번 발, 7번 발, 3번 발입니다. 7번 발, 3번 발, 3번 발, 1번 발, 또 7번 발, 7번 발, 1번 발. 자, 2번 발 들어올게요. 2번 발, 2번 발. 아쉬우니까 one more time. 2번 발. 자, 기본 발만 배우시면 됩니다. 3번 발, 어깨걸이. 3번 발, 7번 발. 자, 3번 발 감아주고, 다시 한 번 더. 4번 발. 자, 이렇게 해서 기본 12개 발, 25개 발, 독한 마음으로 배우시면 돼요. 자, 3번 발 들어와서, 자, 7번 발, 7번 발, 1번 발, 7번 발, 7번 발, 1번 발. 자, 마무리 외곽돌기, 외곽돌기. 또 쉬어주고, 살아, 한번 손도 놔주고, 4번 발. 여자 앞에서 재롱 피해도 돼요. 이렇게. 예. 자, 1번 발 가서 자꾸 틀어주기, 약간 야리꾸리한 기분. 야리꾸리하게 틀어주기. 요거 하다가 여기서 살짝 지그재그, 살포시, 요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너무 오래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4박자. 자, 25개 발에 후카시 있습니다. 후카시, 후카시, 4박자 후카시. 다시 1번 발에서 one turn. 좁은 데서 one turn. 또 4번 발. 떡 본 김에 제사, 모시기까지. 모시기까지.
양손 꼬기. 자, 받아치기. 양손 꽈서 받아치기. One more time. 3번 발. 자, 한번 쉬어주는 거예요. 또 양손 꼬기. 자, 앞에서 양손 꼬기. 8번 발. 꺾는 발. 고원터. 후카시. 후카시. 여기까지. 예, 그래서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멘트를 날렸습니다. 계속 몇 번 발이라고, 그거 알고 보면 재밌습니다. 모르고 보면은 뭔지 모르는데 이렇게 번호를 됐으니까 또 계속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